제작 이 일째. 아침이다. 메일이 왔다. 호노카의 세계에서 왔다. 공원에서 기다릴게. 히나타랑 세 명이서 외출할 거야. 삼십 분 전에 온 듯하다. 서둘러서 공원에 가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다. 유튜브로 보면 애니 하나씩 보는 느낌일 듯. 아, 진짜요? 근데 내가 끊는 걸 잘 못해서 모르겠다. <laughs> 토끼는 전국의 공통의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할 토끼? 세이브는 필수입니다. 근데 공원, 공원이라면은 어딘지 안 가르쳐줬잖아. 여긴가? 어, 여기 있네. 다행이다. 토끼 너무 귀여워요. <laughs> 진짜요? 아, 야타로군 안녕? 아, 겨우 왔네. 너무 늦어서 안 오는가 싶었어. 늦잠 잤습니다. 아, 그래. 아침 정도는 제대로 일어나라고. 벌써 점심이야. 야타로군 잠꾸러기. 아, 맞아. 방금 히나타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어디에 갈까 하고 말이야. 어디 가려고? <laughs> 여기야. 그래, 여관이라면 볼거리가 많잖아? 최근에 지어졌으니까 히나타도 거의 본 적 없을 거고. 하나루님 어서와요. 응, 기대된다. 그럼 가볼까? 배도 고프겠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얀데레! 얀데레 좋아하시는구나. 이 중 누가 얀데레가 될까요? 잠깐만. 창 좀 줄이고. 아, 잠깐만요. 어머니가 오셨네. 아유.
어, 뭐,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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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이거 뭐 먹었냐? 어, 나갔다 왔어?
먹었어. 응.
어,
아니, 안 나갔다 왔는데?
안 나갔다 왔어?
응, 집에서 먹었어.
왜 그랬어? 응, 응.
응.
그럼 엄마 아빠 지금 와.
아, 진짜로? 알았어.
어.
어, 시청료? 잠깐만요. 어, 다 네네. 와, 잠깐만요.
아이고. 일 초라도 안 못하면 안 돼, 안 돼. 하나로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해요. 다섯 번째로 팬클럽이 되신 거 감사하고요. 열혈 팬 감사해요. 여러분 모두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줄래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여기라고 했으니까 역으로 가면 되겠죠. 집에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오셨네요. 호, 아, 여기 호텔이었어? 여기, 여기가 여긴가 그러면? 아, 여기다. 자, 도착했어. 히나타는 벌써 배에서 꼬르륵거려. 야타로가 늦게 일어나서, 일어나니까 그런 거야. 야타로 햄버거나 한턱 쏴. 본부에 따라라. 늦은 사람은 말이 없지. 좋아! 정말 괜찮아? 야타로군 고마워. 엄마가 오셨다. 잠깐만요. 미안해요. 자꾸 흐름 끊겨서. 목소리가 이쁘셔서 더빙만 꾸준히 하신다고 하셔도 좋을 텐데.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대장님님 어서와요. 먹었는데 뭘 또 먹어. 밥 아까 먹었단 말이야. 밥은 아까 먹었단 말이야. 자꾸 나보고 밥을 먹으래. 어머나. 맛있었다. 잘 먹었어, 야타로군. 맛있네. 잘 먹었어. 다음엔 히나타가 사주도록 할게. 난 가쁘니까. 히나타, 너 정말 가뿌인 녀석이네. <laughs> 뭐, 나는 야타로에게는 쏘지 않는다고 정했으니까 그 점은 잘 부탁해. 정말이지, 호노카. 야타로한테 너무해. 가쁘잖아요. 어? 어떻게 저런 중고등학생밖에 안 보이는 아이가 호텔에서 자고. 응? 맨날, 어? 어떻게 호텔에서 잘 수 있어? 이 만화 엄청 울 것 같아. 순간 이거 해보신지, 아, 해보지 않았습니다. 꽃보다 여자? 꽃, 꽃보다 나? <laughs> 미안해요. 에, 히나타, 그런 것도 읽는구나. 하지만 눈물 흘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라서 아마도 운다거나 하진 않을 테고. 그렇구나. 유감이네. 엄청 좋은 이야기인데. 꽃보다 백미님? 아, 진짜로? <laughs> 야타로한테 추천해봐. 저 녀석 의외로 순진하니까. 그렇지, 야타로군은 상냥한 남자니까. 남자한테 그런 말 하면 남자가 자존심 상해하지 않을까? <laughs> 야, 야타로군 이 만화 어때? 히나타가 추천할게. 주인공이 두 명의 여자아이와 사랑하는 이야기야. 삼각관계? 응? 왠지 그냥 이 냄새... 설마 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그렇습니다만. 난, 난 저, 저 선택지를 할 수 없었어. 이 바보! 참지 말고 빨리 화장실 가라고! 난 차마 저, 난 차마 저 선택지를 선택할 수 없었어. 아! 나는 황급히 화장실로 향했다. 왜 되게 고퀄리티야. 찍어서 만들었어. 하, 어떻게든 늦지 않은 모양이다. 둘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빨리 돌아가자. 여러분 모두 추천 질샷 한 번씩만. 는 사람이 없구나? <laughs> 눌러준 분들은 thank you 사랑해요. 이 카론 프로젝트에서 만든 게임들이 조금 아쉬운 게 어떤 대답을 해도 돌아오는 답은 똑같아요. 아, 정말요? 아, 그래도 중요한 선택지가 가려져 있겠죠. <laughs> 응? 무슨 일이야, 히나타? 아, 아니야. 즐거워서. 아, 가, 다녀와요? 호노카랑 야타로군. 왠지 둘은 가족 아니 부부 같지 않아? 뭐, 누가 저런 녀석하고! 아! 착각하지 말아줘. 아, 과자다. 과자다. 양파링. <laughs> 양파링 사랑, 양파링을 좋아하는 백미입니다. 저희, 저희 집이 되게 자유분방해서 항상 문을 열고 들어와요. 비제이, 비제이는 밥 말고 과자를 좋아한답니다. 마, 맞는 말이어서 반박할 수 없다.
착각하지 말아줘. 어, 뭔가 비지엠이 비장해졌잖아? 저기 호노카는 야타로군을 좋아해? 뭐야 이거? 뭐, 그, 가, 갑자기 그런 건 왜? 에이, 조금 신경 쓰여서 어떻게 생각해? 딱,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니야. 그렇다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음, 그렇구나. 나 예전부터 계속 야타로군을 좋아했었어. 고백해도 괜찮지? 고, 고백? 안 되려나? 뭐야, 히나타 무서워. 아, 아, 아니, 그게 안 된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아니라? 좋다고 생각해. 엄청. 정말? 다행이야. 나 호노카가 야타로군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조금 걱정이었어. 뭐지, 이 히나타의, 히나타의 이, 뭐지, 이 이중 공격은? 어? 내, 내가 찜할 테니까 너는 건들지 마라는 이중 공격 뭐지? 그, 그래, 그건 잘 됐네. 왜냐면 호노카가 좋아한다 했다면, 그러면 우리들은 라이벌이 되어버리잖아. <laughs> 호노카하고는 언제나처럼 친구로 있고 싶었으니까. 응원해줄래? 뭐? 어. 무, 물론 응원할게. 그게 친구잖아? <laughs> 응, 고마워. 약속이야. 음. 아, 저기 봐. 야타로군 돌아오는 모양이야. 가자. 어, 어, 응. 뭐지, 뭐지. 여자들은 역시 살벌해. 벌써 이런 시간이네. 돌아가야 하네. <laughs> 너무 즐거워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너무 억지 부리지 마. 히나타 같은 귀여운 아이가 밤늦게 돌아다니면 위험하잖아. 데려다 줄 테니까 돌아가자. 내일 또 같이 놀자. 그래. 야타로도 물론 오케이지?
오케이. 좋아, 결정이네. 음, 주인공은 축복받았다. 이 귀여운 아이들하고. 계속 이 시간이 이어지면 좋을 텐데. 그렇네. 계속 세 명이서 있으면 좋을 텐데. 어, 돌아간다. 이거 호텔이랬나? 그럼 내일 봐. 음, 내일 봐. 들어갔다. 야타로, 잠깐 괜찮아? 너 히나타를 어, 어떻게 생각해? 뭐가? 어, 어, 아니, 그게 너가 좋아하나 싶어서 히나타를 말이야. 그, 딱히 이상한 의미는 아니고 그냥 조금 신경이 쓰였을 뿐이야. 그럼 나, 나도 돌아갈게. 내일 봐. 음, 대답을 못 해줬는데. 토끼는 전국의 공통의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할 토끼? 세이브는 필수. 호노카와 히나타에게서 메일이 왔다. 부둣가에서 기다릴게. 안 오면 죽어! 비닐기지로 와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음... 어디로 갈까요? 아까는 서쪽에 가봤으니까 이번엔 동쪽에 가볼까요? 이게 루트 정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히나타 루트로 갈까요? 아니면은 평등하게 갈까요? 이거 밤에 거 다 보실 건가요? 밤에 거요? 밤에 거가 뭐죠? 바들바들. 밤에 거? 아, 지금 선택하는 거요? 아마도 다 보지 않을까요? 스킵할 수도 있어요? 다 볼 것 같은데. 엔딩만 보실 거면 삼 일째 아침에 세이브하시면... 아, 그러면 돼요? 아, 진짜요? 그런 꿀팁을 알려주시다니. 그러면은 이번엔 호노카한테 가봅시다. 그런 꿀팁을 알려주시다니 착하신 분이야. 이번엔 호노카한테 가봐요. 이건 뭔가 포인트 쌓는 것 같은 그런 건가? 아, 왔네. 야, 타로. 뭐, 뭔가 재밌는 거 얘기해봐. 음, 말 좀 해봐, 아무거나. 왜, 왜 그래? 정말. 여기, 이거. 받아두라고. 뭐냐니, 쿠키야. 에, 기억 안 나? 옛날에 자주 만들어줬잖아. 어째서 잊어버린 거야, 바보. 일부러 내가 만들어왔으니까 제대로 남기지 말고 먹으라고. 혹시 날 위해서, 나, 날 좋아해? 이거 두 개 하면 안 돼? <laughs> 혹시, 혹시 날 위해서. 어, 딱히 널 위한 건 아니라고. 아, 뭐야, 전형적인 츤데레잖아? <laughs> 너네 아주머니한테는 뭐냐, 매번 신세지고 있으니까. 아, 아주머니한테도 제대로 전해드리라고? 아, 아, 정말. 이상한 착각은 하지 말라고? 이건 답례 같은 거니까. 아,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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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그, 그럼 나 이제 갈 테니까. 내일 봐! 따, 딱히 널 챙겨주는 게 아니야. 딱히 널 챙겨주고 싶어서 챙겨준 게 아니라고. 너 널 좋아하지 않으니까 말이야. 밤이다. 오늘은 정말 즐거웠다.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네, 이렇게 이 일째의 밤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삼 일째, 잠깐만. 너